한두 번 화낼까? 말까? 하는데 진짜 화가 나면 더- 대화를 단절해. 응.
그건 뭐야? 선생님.
그러니까 헤어진 거야. 라는 얘기를 하루에 한 번씩 꼭 해야겠니?
이제 바뀌었다. 그래서 여자친구가 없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안 헤어진 거야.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 듣다 보면은 어느 순간 또 그 시련의 상처가 사라져. 괜찮아.
저 이미 괜찮은데?
이미 괜찮아? 그러면 맘 놓고 할 수 있는 거지.
안 사랑 진심이 아니지.
자, 이백오 쪽. 시끄럽고요. 이백오 쪽에 십 번부터 출발. 이백오 쪽에 십 번을 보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것이다가 거짓이 되도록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우리는 얘가 거짓이라는 얘기는 반례가 존재할 거라는 얘기지. 다시 말하면 x가 될 수 있는 숫자의 모든 애들이 다 영보다 크다라는 말이 거짓말이어야 되는 거잖아. 그럼 그 반례를 만들기 위해서라면 단 하나의 x라도 영보다 작거나 같은 애가 있으면 된다라는 얘기지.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거짓인 명제다라는 얘기가 성립이 되려면 부정을 했을 때 그 부정이 참이 되게 만드는 예시 데이터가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게 바로 반례라는 거라고. 알겠어요? 네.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뭘 찾으면 된다는 얘기야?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오 케이가 영보다 이하가 되는 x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라는 얘기를 증명해서 참이 되게 만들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확인됩니까? 그럼 영보다 이하인 애가 존재한다? 결국에는 x축과 x축과 교점이 존재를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주어진 이 식에 뭘 찾으면 된다는 얘기야? 판별식이 영보다 이상이 되게 만드는 k값의 범위를 찾아라라는 얘기랑 같은 얘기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럼 판별식 하자. 자, 사분의 D 공식으로 갈 거야. 그러면 어떻게 써요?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어, 오, 좋아. 이게 영보다 이상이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인수분해하면 되지? 자, 바로 그냥 해서 k의 범위 찾아버려. 뭐 돼요?
사분의 십보다
찾으라니까 왜 앉아갖고 멍 때리고 있는 거야? 죽고 싶어서 그래?
사분의 십보다 크다. 아니, 이상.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자연수 k의 최소값 찾으라 그랬지? <coughs> 범위를 만족하는 자연수 k의 최소 정답 얼마야? 그래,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말로만 해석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한 이해돼? 믿어도 돼?
네.
어, 오늘 다크서클이 좀 평소보다 짙다? 요새 게임 좀 하나 봐, 다시.
요새 안 해?
잠 못 자서요.
왜?
그냥 일찍 일어나고 싶어서.
아, 왜?
몰라요.
아침에 새벽에 랭하나?
아, 그게 아니고 그냥 저녁에 잤는데 여섯 시, 여섯 시, 다섯 시.
응. 어. 어, 그렇구나.
좋아하는 것 같다.
안물, 안물. 자, 명제 십일 번이야. x가 영과 일 사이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이 참이다가 되게 만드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찾아 그랬지? 그러면 이 말을 다시 해석하면은 지금 봐봐. x가 영과 일 사이에 들어가는 애들은 모두 어떻게 돼야 된대? 절대값 x 플러스 a가 삼보다 작다를 만족해야 된다는 얘기지? 다시 말하면 요 범위가 요 범위 안에 포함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무조건 참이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이거의 해를 찾아보자고. 확인되니? 자, 그럼 얘 어떻게 하면 돼? 절대값 벗기면 x 플러스 a가 삼하고 마이너스 삼 사이가 되겠지? 그러면 x의 범위는 어떻게 쓰면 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삼보다 작다라고 써버리면 되겠지? 그럼 지금부터 범위를 만들자고. 자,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에 영이 있고 여기에 일이 있어. 요 범위가 어떻게 돼야 된다? 요 범위 안에 들어와야 되잖아.
네.
그럼 얘 범위가 이거보다 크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그 다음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요렇게 만들어지면 되는 거잖아. 근데 요 범위는 a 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늘어날 수도 줄어들 수도 있겠지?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이하가 되기만 하면 되지.
네.
그리고 더불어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일보다 이상만 되면 되는 거지.
네.
왜 이렇게 범위가 만들어진지 모르는 사람 지금 얘기해. 괜찮아?
네.
그럼 자, 범위 찾아. 여기서 a의 범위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보다 이상이고 여기서 a의 범위 이보다 이하가 되겠지? 이렇게 바로 정답 나오고 끝나는 거잖아. 이해 됩니까? 안 됩니까? 자, 다음 문제 가보죠. 아, 더워. 숨이 턱턱 막힌다. 야, 개념 마무리는 조금 이따 가자. 뒤에 거 먼저 있는지 확인 좀 하고. 어, 뒤에 없네? 응, 그럼 그냥 개념 마무리 가지 뭐. 자, 개념 마무리 삼 번. 졸려. x가 영과 사 사이, y도 영과 사 사이인 두 정수 x, y에 대해서 이거일 때 not P이고 not Q를 만족하는 x, y 순서쌍의 개수를 찾아라. 그러면 P라는 조건부터 볼까? P 이거 뭐야? 원방이지?
네.
네.
바꿔 빨리. 표준형으로.
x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 플러스 일.
일이야?
일이구나.
네.
자, 그 다음 Q. 직선이죠?
네.
Q는 진리집합 만들면 이렇게 되겠다. Y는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애가 되겠지? 자, 그럼 지금부터 또 표시 하나만 가르쳐줄게. 잘 봐. 자, 좌표 평면이 있어. 원방인 걸 알았으니까 그려놓을 수 있잖아. 중심의 좌표가 이, 이에 있지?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짜리 원인 이렇게 원이 그려지겠지?
네.
그러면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애들 있지? 요 위에. 요 위에 있는, 요 하얀색 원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바로 P를 만족하는 P의 진리집합이야. 확인되니? 근데 지금 문제를 보면 X랑 Y가 전부 다 뭐야? 정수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그럼 정수점인 점만 찾으면 돼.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지? 즉 P가 요 네 개의 점만을 얘기하고 있다는 얘기야. 확인돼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not P이고 not Q인 범위를 찾아야 되잖아. 그러면 문제에서 not P이고 not Q인 범위를 찾으라 그랬지? 그럼 이거를 진리집합으로 바꾸면 뭐가 돼? P의 여집합과 교집합, Q의 여집합이 된다는 얘기잖아. 이걸 내가 다시 쓰면 뭐가 된다? P와 Q의 합집합의 여집합이 되는 거지? 확인돼요, 안 돼요?
네.
어, 우린 이걸로 접근하자고. 굳이 이거 외에 다른 점들을 표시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확인됐습니까?
네.
자, 그럼 요건 걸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우리는 Q까지 저기 보이는 데다가 그림으로 표시를 해볼 거야. 그럼 Q는 Y는 x 플러스 일이라는 직선이잖아. 맞아요?
네.
어떻게 그려져? 증가함수로 일이랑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올라가겠죠?
네.
그러면 점들을 이렇게 지나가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네요. 여기까지 됐나요?
예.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하얀색 직선 위에 있는 수많은 점들이 Q의 원소가 될 거란 말이지. 확인되죠? 근데 마찬가지로 뭐야? 정수점이어야 되지? 그러니까 요런 점들, 요런 점들, 요런 점들, 요런 점들이 된다라는 얘기야. 수많은 점들이 있겠지. 확인돼요? 근데 문제를 지금 보면 x의 범위가 이미 주어져 있어. 어디서부터야? 영부터 사까지. 그럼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여기가 삼, 여기가 사인데 사는 포함이 안 되니까 점선이겠지. 그리고 영은 포함이 되니까 실선으로 그리면 되겠지. 맞아? Y도 마찬가지잖아. 영부터 어디까지? 일, 이, 삼, 사 미만이니까 여기까지. 확인돼요?
예.
그러면 x가 영, 영 이상 사 미만, y도 영 이상 사 미만이면 요 정사각형 안에 있는 모든 정수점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확인돼요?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그럼 여기 있는 정수점들 찾으면은 여기 하나, 둘, 셋, 요거는 돼, 안 돼? 안 되겠지?
안 돼요.
그리고 여기는 되죠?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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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안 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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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우씨, 점 개 많아.
이렇게 되는 점들이 지금 현재 우리가 해, 해당하는 범주에 있는 점들이란 얘기야. 그럼 점이 지금 몇 개야? 가로로 네 개, 세로로 네 개니까 열여섯 개 보이겠지? 이 중에서 우리는 지금 뭘 찾아야 돼? not P이고 not Q니까 P와 Q의 합집합에 여집합이 되는 점들의 개수를 찾아내면 되는 거잖아. 그럼 P에 해당하는 점이 어디 있어? 요 점하고 요 점, 요 점, 요 점이 P에 해당하는 점이지?
네.
색깔 구분되고 있니?
네.
어, 그러면 Q에 해당하는 점은 요 점하고 요 점이랑 요 점밖에 없는 거잖아.
네.
그러면 총 피큐의 합집합은 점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포함이니까. 맞아요, 아니에요?
네.
그러면 결국에 이거 여집합에 해당하는 점의 개수는 총 몇 개가 되는 거야? 열한 개가 되겠지. 다섯 개를 제외시킬 거니까. 확인돼요, 안 돼요? 어, 이걸로 끝이야. 격자점 이렇게 찾는 거야. 왜? 뭐,
하나씩 다 계산해가지고
예, 어?
일 영 뭐 일.
어, 그렇게, 원래는 니네 격자점 문제를 그렇게 풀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네.
격자점 문제를 원래 그렇게 풀어야 되거든? 근데 너무 빡세잖아. 그래서 원래 지금 이거 얘네들을 그래프로 그려서 해석하는 거 있지? 이거 니네 교과서에서 빠졌어. 없는 내용이야. 근데 그걸 지금 땡겨 온 거야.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다라고. 그러니까 너네가 이렇게 해석하는 걸 알아두라고.
그 원이랑 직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는 건 어떻게 알아요?
응. 응. 어떻게 하냐고?
네.
상식?
근데 그거
아니, 원이 그려지면 정수가 되는 점이 여기 점이 여기가 이 콤마 이잖아.
네.
반지름 일이니까 옆으로 한 칸 이렇게 되는 점밖에 없잖아.
네.
그럼 요 점의 좌표 만들어봐. 뭐야? 일 콤마 이. 이 점의 좌표는 삼 콤마 이. 여기는 이 콤마 삼. 여기는 일 콤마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아, 이거 왜 일 콤마 이야? 이 콤마 일이지. 맞죠?
네.
그러면 이, 이거잖아.
네.
이 점 아니면 이 점, 어느 점을 지날지 확인해야 되는데 그걸 모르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그림을 너네한테 대충 그리는 것처럼 보여줬는데 이거 정확하게 그린 그림이야. 그러니까 여기 지금 얘가 x절편이 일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지.
네.
기울기가 일이지.
네.
기울기가 일로 올라간 거야. 그럼 이 점 지나야 되잖아. 올라가잖아. 이 점 지나야 되잖아.
네.
정확하게 그려놨던 거야, 나. 음. 일부러 간격 잡아놓고.
그럼 제가 풀 때는 저걸 구하고 해야죠.
음. 풀 때는 어떻게 하냐면 어차피 원 위에 있는 점이 이렇게 나왔지.
네.
우리 합집합을 찾으려면 교집합을 찾아야 되잖아.
네.
그럼 이 위에 있는 점들은 어차피 그림에다 표시하면 이런 식으로 찍히게 되는데 여기가 지금 감당이 안 되는 거잖아. 여기 나와 있는 점들 중에 누구 지나는지 원 위에 있는 네 개의 점을 직접 대입해서 성립하는 점들을 찾아버려. 음, 격자점은 이렇게 직접 찾는 방법이 원래 기본적인 풀이야. 정확하게 그림을 그리지 않을 거면. 어, 그래서 찾아야 돼. 확인돼요?
네.
네, 요렇게.
그래서 삼 번 문제는 사실 안 해도 상관은 없어. 이렇게까지는 시험 문제 안 나올 거니까 무시해도 좋습니다. 자, 오 번으로 갑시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몇 년 전부터 계속 수업할 때, 예전 수업도 그렇지만 격자점이 나오는 문제는 내가 일부러 다 빼라 그러거든? 지금처럼 정수점의 개수를 찾아라, 정수점이 몇 개냐 이런 문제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는데 다 빼야 돼. 왜냐면 이게 되게 오래된 형태의 문제들이야. 그러니까 나 학교 다닐 때랑 지금 이십 대 후반 정도 되는 애들이 학교 다닐 때 시험 문제로 많이 풀었던 것들이고, 최근 들어서 이십 대 중반 정도 되는 애들까지는 격자점 문제를 겪어보질 않았어, 거의 대부분이. 그러니까 이렇게 내신 대비 문제로 일부 문제집에서만 겪어보는 것들만 나오거든. 근데 학교 시험 문제 출제 트렌드 자체가 한 칠, 팔 년 전부터는 이 격자점에 대한 문제를 나 딱 한 문제 봤어. 고등학교 일 학년 공통수학 이에서 서영고에서 딱 한 문제 봤거든? 그러니까 안 나온다고 봐도 되는 거야. 그게 벌써 칠, 팔 년 전이란 말이야. 걔네가 지금 스물네, 다섯 살 됐으니까. 어, 그때 뒤로 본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격자점 문제는 최근 트렌드에서 많이 사라지고 있는 추세라 안 풀어도 상관없어. 응, 없다고 봐도 돼. 그러니까 빼버려. 알겠죠?
예.
자, 오 번. 오 번에서 P라는 녀석의 범위가 P가 명제로 설명이 된 게 x제곱 플러스 일이 k보다 작다. 그 다음에 Q는, 야, Q 그냥 아예 풀어버려. 어떻게 돼? X가. 누구 이상이야?
루트 k 마이너스
오 번 문제야.
이보다 이상.
이보다 이상이고 육보다 이하 아니야?
아, Q요. 아, P인 줄 알았어.
이거 뭐라고 읽어? 어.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not P 그리고 Q이다라고 얘기를 했지. 즉, 어떤 실수는, 즉 적어도 하나의 실수는 not P, P의 여집합과 그리고 Q니까 Q의 교집합, P의 여집합과 Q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니네가 보고 있는 문장이야. 확인되니? 적어도 하나가 존재를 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거기다 밑줄 치고 적어놔, 집합으로 해석하는 방법을. 명제 뒤에 보면은 쉼표돼 있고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not P 그리고 Q이다라고 돼 있지. 거기다 밑줄 치고 이거를 진리집합으로 바꾸면 not P니까 P의 여집합 그리고 Q니까 Q의 교집합. 얘가 어떤 실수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분명히 만족하는 애가 적어도 하나 있겠구나. 원소가 적어도 하나 있겠구나. 그러니까 공집합이 절대 될 수 없겠구나. 이렇게 해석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이해돼요? 안 돼요? 어, 이걸 만족하는 애들 찾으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확인되니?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이걸 만족하게 되는 실수 K의 최대값 찾으라 그랬지? 자, 그러면 일단 P의 여집합부터 만들자. P의 진리집합이 이거에 속하는 원소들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P의 여집합은, 즉 not P는 어떻게 명제를 쓸 수 있어? x제곱 플러스 일이 k보다 이상이 되는 원소들이 있다. 그걸 만족하는 x값들이다 라고 우리는 얘기를 하게 되겠죠. 여기까지 확인돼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교집합이야. Q와의 교집합을 연결을 해서 해석을 해봐야 되겠지? 그러면 요 문장과 요 문장을 연결해서 얘를 해석한다라고 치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식을 만족하는 애들이 요 범위 안에 적어도 하나 있을 거란 얘기야. 확인됩니까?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에이, 국어 능력 딸리잖아. 어디서 이해 막혔어?
뭔 말이죠?
응. 얘네들이 교집합이잖아.
네.
공통 부분이잖아.
네.
이걸 만족하는 애들이 졸라 많을 거 아니야.
네.
하여튼 뭔가 있겠지.
네.
걔랑 요 x의 범위 안에도 숫자가 되게 많겠지.
저,
얘네 둘 사이에 교집합이 있어야 된다고.
어,
그러면 요걸 만족하는 x들 중에 요 범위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지? 이 말을 해석하면 여기를 만족하는 x값들이 이 범위 안에 적어도 하나는 무조건 있어야 되겠구나. 된 거 맞아?
예.
음. 그래, 이 정도도 이해 못하면 연애 못하지. 그지?
네.
음. 자, 그러면 표시하자. 이부터 육까지야. 얘가 이. 그리고 여기가 육. 어디야? 여기가 육. 요 범위 안에 있어야 돼. 확인됐죠? 자, 요거 그릴 거야. 요거 꼭지점 어디 있어?
어, 영 콤마 일.
영 콤마 일. 그리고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아, 아래로 불러.
문제집 내가 빨리빨리 풀라 그랬지, 이 새끼야. 공부 안 할 거야?
지금 일 마이너스 K 아니에요? 꼭지점.
이거?
네.
난 이걸 그리라 그랬더니 뭔 개소리를 하고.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만나는 이 교점의 좌표 찾을 거야. 뭐야? 이 콤마. 이걸 내가 찾아줘야 되냐?
컴마 오,
이걸 만족하는 교점의 좌표 찾을 거야.
컴마 십칠.
그래, 이렇게. 그러면 나 지금부터 요거 그래프로 표시하면 여기 안에 요 식을 해석했을 때 이 안에 x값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네.
이 그래프가 k보다 이상이 돼야 되는 거지?
네.
맞아요? 그럼 만약에 k값이 여기 있어. 그러면 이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숫자들이 다 k보다 이상이 되니까 교집합이 존재하겠지. 그럼 만약에 여기 있으면 마찬가지로 범위 안에 있는 애들이 다 교집합으로 존재할 수 있겠지. 그럼 여기서도 요만큼의 숫자가 존재할 수 있겠지. 그럼 어떻게 되면 돼? 여기까지 올라오게 되면 어떻게 돼? 요점까지 지나버리면 요 숫자 하나만 교집합으로 존재하게 되겠지. 그럼 결국 K가 어떻게 돼야 돼? 위로 올라가면 없다는 얘기잖아.
네.
다시 말하면 K 값의 범위가 삼십칠보다 아래쪽으로 내려와 줘야 된다는 얘기지? 즉 삼십칠 이하구나. 확인됩니까?
네.
그러면 문제에서 우리는 K의 최대값 찾으라고 그랬잖아. 얼마야? 끝. 해석만 하면 되잖아. 이거 근의 분리로 해석하는 거 알려줬잖아.
네.
부등식 할 때 했잖아. 부등식 문제 니네 다 이걸로 풀으라고 했잖아.
네.
기억이 나야 말이지. 복습을 안 하니. 이런 씨부랄 거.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열심히 하기는 개 콧구멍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씨.
무서워.
개 콧구멍이 무섭냐? 아, 그거 좀 무서워. 어, 그건 좀 인정. 어, 나 보고 있으면 좀 무섭더라. 자, 육 번. 야, 이거 이해돼, 안 돼?
됩니다.
아, 솔직히 말해.
아예 플러스.
솔직히 말해, 이 새끼야!
예. 네, 저는 진, 지니어스.
친구.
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이하를 만족시키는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이것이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a값의 범위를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육 번 문제에서 일단 이거부터 풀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이하 풀면 해 어떻게 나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이상이고 일보다 이하.
다시 말하면 이 범위 안에 있는 어떤 애들이, 즉 이 범위 안에 있는 숫자들 중에 적어도 하나가 밑에 있는 x제곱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이하가 된다가 성립한대. 미만. 확인돼요? 다시 말하면 여기 보이는 이렇게 우리가 찾아놓은 해 보이지? 이걸 진리집합 P로 만들 거야. 확인됐죠? 그 다음에 요거 우리 풀 수 있어 없어? 인수분해 되잖아. a 플러스 이랑 a 마이너스 이로. 맞아요? 그럼 인수분해서 식 쓰면 해 범위 찾을 수 있지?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보다 작지? 그러면 이렇게 해서 찾아놓은 요 범위를 진리집합 Q로 만든다라면 이걸 만족하는 어떤 애들이 얘도 만족해줘야 되지? 다시 말하면 얘와 얘 사이, 얘가 전부 다 얘를 만족할 필요는 없지, 이번엔. 어떤 애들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얘와 얘 사이에 뭐야? 교집합이 존재만 하면 되는 거지? 다시 말하면 P와 Q의 교집합이 뭐면 돼? 공집합이 아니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야.
예.
확인돼요, 안 돼요?
네.
자, 그럼 문제를 지금 쭉 봤더니 A가 실수라고 나왔지.
네.
즉 A, A라는 요 숫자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고 겁나 복잡한 상태로 등장을 해 있다는 얘기야.
네.
맞니? 그러면 얘네 둘 사이에 교집합이 존재만 하면 되는 거잖아. 어떻게 해야 존재할 수 있을까?
그,
그림으로 그려보면 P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 그냥. 그럼 Q가 뭐 이렇게 있어도 되잖아.
네.
이렇게 있어도 되잖아.
네.
이렇게 있어도 되잖아.
네.
종류가 너무 많은데? 그래 안 그래?
네.
맞지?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바꿔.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닌데 이거 세 가지를 다 찾느니 복잡하잖아. 차라리 이렇게 하자. 모든 실수가 전체 범위일 거 아니야.
네.
모든 실수에서 그 즉 모든 실수의 범위에서 제외시켜버리는 거야. 모든 실수의 범위에서 제외를 시키는 거야. 누굴 제외시키냐? P와 Q의 교집합이 공집합인 범위를 제외시키고 나면 공집합이 아닌 범위만 남겠지. 확인돼요, 안 돼요? 이걸로 가자고. 차라리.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자, 그러면 공집합이 되는 범위는 생각보다 찾기가 쉬워. 왜냐? 여기가 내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일이라고 해놓고 색칠한 상태에서 P의 범위를 이렇게 만들면 공통 범위가 없어야 되잖아.
네.
Q가 어디로 가면 돼? 이쪽으로 와도 되죠.
네.
아니면 이렇게 오면 되지.
네.
둘 중에 하나면 되는 거잖아.
네.
확인돼요, 안 돼요? 네. 그러면 첫 번째 범위를 따라간다고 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어떻게 되면 돼? 마이너스 이보다 이 하면 되는 거지. 또는 이 범위를 따라간다고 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일보다 이상이 되면 되는 거잖아.
네.
맞아요, 아니에요? 이해돼, 안 돼? 자, 그럼 공통범위 요거 두 개를 범위 합쳐버리면 되잖아. 그것만 전체에서 제외시켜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맞죠? 자, 이 범위부터 찾아. A의 범위 어떻게 돼? 사보다 이상 또는 요 범위 찾으면 A가 마이너스 삼보다 이하.
아이,
그러면 전체 실수 범위에서 이거를 제외시키고 남는 범위 찾으면 되지? 그럼 결국 A가 어떻게 되면 돼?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되고 사보다 작아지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풀어버리면 굳이 복잡하게 이것저것 생각할 필요가 없겠지. 확인됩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찾는 거 방법 자체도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도움은 될 겁니다. 확인되셨나요? 그래서 일부러 오늘 지금 문제 풀이하는 거 전부 다 영상으로 남겨놨거든? 보면서 정리 좀 해놔. 오늘 문제 풀이하는 방법들 생각보다 많은 얘기들을 했어. 알겠어요?
네.
자, 여기까지 질문 받았는데 이해 안 됐던 거 있습니까?
없어요.
다 괜찮아요?
네.
그러면 추가 질문 사항 없습니까?
네.
못생긴
네.
추가 질문 사항
없어요.
없어?
네.
또, 또 다른 못생긴 추가 질문 없어? 그러면 배반자 질문사항.
<laughs> 대반자요?
아, 김한자, 김한자 이 새끼 질문사항
없습니다.
없어요? 음. 자, 그러면 잠깐 멈췄다가 바로 오늘 거 들어가자.